힘차게 시작하자고.
아, 진짜 법사. <laughs>
가자!
아니!
쿠키런 킹덤!
아, 진짜.
모두 비켜!
아, 오늘따라 벌거숭이 왜 자꾸 나오지? 제발! 제발요!
어둠 마녀 쿠키는 어디 있지?
야, 벌거숭이 나대지 마, 너.
네? 네.
저거 옷도 안 입으면서 어디 싸우려고?
기분 탓인가? 자신 있다고!
야, 넌 좀 들어가 있어.
간단해. 저도 머리를 찧어서 부스러기가.
야, 호빵맨처럼 그냥 얼굴 갈아 끼워. 아니, 넌 좀 들어가 있어.
명예를 위해서 더 자세히 듣고 싶.
이씨. 난 네가 무서워.
날 갈라놓지 못할 드디어.
아, 여기 뭐야, 이 녀석. 여기 또 거실리게 왜 여기 있냐고, 너. 평소에 일도 안 하면서 일하는 척 오지네, 진짜. 씨. 안 쓰는 컬렉션 증가. 대답해주자, 우리 꽃게 꿀마님이 이렇게 채팅 많이 치는데, 여러분. 우리 길드원님들 뭐 하십니까, 지금. 어? 이렇게 채팅을 많이 치는데. 게다가 지금, 아니, 여러분 진짜 너무하네.
다 다른 사람인데요.
여러분. 아, 그러네? 다른 사람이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다 똑같은 사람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아니, 닉네임도 이렇게 다 비슷해? 아, 내가 지금. 아, 어쩐지 자아분열하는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여러분 잘 놀고 계셨군요. 역시 우리 호쿰랜드 길원들 사이가 좋아.